예수님이 나를 이처럼 사랑한 그 사랑을 받았다 생각할 때 우리가 자부심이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런 엄청난 사랑을 우리가 받은 것까지는 좋은데 과연 우리도 이런 사랑을 할 수 있냐는 것이에요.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엄청난 사랑 언제 사랑하셨다고요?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, 아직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, 그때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과연 이 사랑을 우리도 할 수 있냐는 것이에요. 이 고난주간을 지나면서 우리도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받은 우리도 이 사랑을 할 수 있다고 고백해야 됩니다. 예수님의 엄청난 사랑을 내가 죄인 되었을 때, 내가 주님과의 원수가 되었을 때 그 사랑을 몽땅 우리가 받고 우리가 그 사랑을 안 한다면 두 가지 종류의 사람일 것입니다. 일방적으로 사랑만 받으려고 하는 이기적인 사람이에요. 나는 그런 엄청난 사랑을 받았는데 나는 다른 사람들한테 그런 사랑을 못한다? 이건 이기적이지 않겠어요? 안 그러면 진짜 싸가지 없는 사람이죠. 자기는 사랑받고 나는 사랑 못해. 이건 이기적을 넘어서 싸가지 없는 것입니다.